랄랄랄라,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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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 여러분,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. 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그거! 그렇죠! 바로 미나리입니다. 요즘에 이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핫한데 그 미나리 아니고요. 먹는 미나리. 예. 예, 저와 함께 이제 캐러 가시죠. 여기에 가면 미나리를 캘 수 있답니다. 고! 봄이 왔어, 봄! 미나라! 따스한 봄 향기 머금은 철마 미나리, 여러분 지금 시작합니다. 미나리 찾으러 해발 450m 철마 소산마을로 이동합니다. 어머니! 오, 야, 뭐야, 이거 이렇게 들어간 게 맞나?
아, 이게 초록초록하네요, 그냥.
우와, 진짜 미나리 천국이네.
아, 미나리 천국이네, 진짜.
와, 좋다. 예. 어머니, 여기가 미나리 천국 아닙니까? 뒤에? 아, 이거 미나리.
와, 딱 맞는데 미나리 빨리 비라 자.
예, 아, 일단 미나리 좀 보고요, 어머니. 아, 안 봐도요?
아이고, 이거 보면 자, 미나리 빨리 비라 만 천지다 우리 여 소산 미나리.
예, 알겠습니다. 어머니가 일을 참 잘 시키시네요. 예. 오늘 이거 다 설마 수확을 해야 되는 거예요?
오늘 다 하면 안 되지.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지, 미나리는.
다행이다. 아, 왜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예요?
미나리 조금씩 해야 되지. 한참에 다 해놓으면 썩어진다면에.
예, 예.
조금씩 조금씩 이래 해야 돼.
아하. 봄향기 느끼는 것은 잠시 일부터 시작하는데요. 오늘 수확해야 할 양이 무려 120kg입니다. 미나리 재배 40년 경력의 어머니께 제대로 배워보는데요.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좀 알려.
이래, 이래.
이래 이래.
이래, 이래. 그래가, 요래 비가, 이래.
요래가 비에가
탁 때려야 돼. 그래, 이거 딱 펴지거든, 미나리가.
함쳐.
한 비봐.
오케이. 해볼게요.
<laughs> 또 그래, 참.
아, 야, 요렇게.
그래, 그렇게 잡아야 돼.
아, 왜 이렇게 잡아야 돼요?
그래 잡아야 미나리는 이래가 탁 때려야 딱 펴진다.
아, 미나리 때리면서 펴가지고, 요래가지고, 요렇게 비.
비가,
오!
여기, 같이 하면 이거를 탁 쳐야 돼.
오케이. 봄은 내가 캐겠다. 에? 자, 요래가지고, 요래가지고, 해가지고, 요 탁 때리가, 요래나.
요 탁 때리가 나.
끝!
끝. 그러면 끝.
아, 근데 왜 이게 봄하면 미나리예요, 어머니?
봄에 미나리 맛이 있어, 이거지.
아, 맛이 있다.
봄 미나리 맛이지. 다른 데는 맛이 없다.
근데 그럼 지금 이게 수확하기 좋은 거네요? 뭐.
종기지. 쫄구지 조금 올라가서 요 쫄구지가 맛있다, 이거.
예, 예.
요거.
아, 요렇게 좀 튼튼하게 생긴 게, 아,
이게 맛있지.
아유, 그냥 봐도 맛있겠네요.
이런 게 맛있는 거고. 그러면 이제 어머니, 어느 정도 수확하고 먹으러 가는 거죠. 제가 열심히 일할 테니까
뭐 했다고 먹으러
먹을
일 잘하면 맛있는 거
가요?
생각부터 하시는 거예요?
줘야 돼요. 네,
<laughs>
맛있는 거 줘야지, 많이 잘하면.
절 먹는 걸 좋아하니까요. 자, 일 잘하면 맛있는 음식을 준다고 했는데요. 처음 해본 수확이라 쉽지가 않았습니다.
정말로 비비 안 나아진다, 이가.
아, 요렇게.
그래, 그렇게 비야.
아, 요렇게. 아,
그래야 더 잘 나.
하다 보니 요령이 생겨서
아, 그렇네.
요, 지자리 요, 한테 미나리 한테.
결국 해냅니다. 한테.
오.
딱 놓고.
으야, 우와.
와, 잘한다.
야, 이제 칭찬, 이제 칭찬.
이제 칭찬을 받네요.
야, 내가 또 한다 말지. 한다 말지. 아유, 대단. 우와, 역시 프로는 프로다. 잠시 한 몇 분 했나요? 여기 지금 미나리를 다 수확했어요. 와.
속도가
안녕하세요.
와.
안녕하세요.
달라요.
예. 아니, 한국 분은 아니신가 봐요?
아니, 네팔 사람입니다.
한국말 너무 잘하시는데. 아, 언제 오신 거예요?
4년 지났습니다, 여기서.
4년.
네팔 안 해봤습니까, 이거? 여기 와가지고 배웠습니다, 처음에.
우리 집 미나리 딱 먹었을 때 표정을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떤 맛이다? 얼굴로. 하나, 둘, 셋. 맛있다. 다 먹었다. <laughs> 요런 맛이다.
아, 맛있다, 맛있다.
잠깐 사이 수확한 미나리가 한가득 쌓여갑니다.
야.
무겁게 든데요?
그럼요.
예. 오, 야, 무겁다.
이렇게 수확한 미나리를 들고 파릇파릇 봄 향기가 가득한 미나리를 맛보기 위해 서둘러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.
야, 야, 이거. 우와. 우와, 무겁네, 이거. 우와, 우와. 야, 이거. 형,
아이고야.
와.
이거 한 40kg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야. 오, 이거 무겁다.
실제 무게 25kg.
오이.
엄살이 좀 심하죠, 제가.
야. 미나리 왔습니다, 여러분.
아, 수레가 있네요.
우와. 야. 야. 어머니, 아버지, 제가 이만큼 수확했어요. 이거 어디로 놔둘까요?
요즘
어디, 이쪽. 오, 오, 어이야, 어이구. 야, 다 했다, 다 했다. 아니, 이제 저거 무슨 작업을 해야 됩니까?
이제 선별 작업을 해야지.
선별 작업이 한창인데요. 떡잎과 이물질을 떼어내고 이 상품성 좋은 미나리를 선별합니다.
아.
우리 철마 미나리가 다른 지역보다 약간 좀 그 유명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?
특이사항은 뭐 키우는 방식은 비슷합니다. 비슷한데 저희들은 유용 미생물 EM과 불가사리 주로 하는 미생물을 주로 사용해가지고 키우고 있고 화학비료를 전혀 안 쓰는 유기농 자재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크는 속도가 좀 느려요.
그러면 느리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뭐 저희들한테는 수확하는 데는 좀 손해가 많죠. 하지만 소비자들한테는 굉장히 몸에도 좋고 향도 강하고 좋습니다. 이 미나리는 또 특이사항이 이 순수 지하수로 가지고 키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주 이 친환경적인 미나리죠.
야, 뿌듯하네요. 예. 여러분, 제가 수확한 거예요. 예, 제가 수확한 거. 아, 그렇지.
그렇지, 한번 먹어봐야지.
역시 미나리계 아버지 다르시네.
예.
생으로요?
미나리 좀 먹어보신 분 이렇게
그럼요.
바로 씻어가지고 그냥 둘둘 말았네요.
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거든요. 예.
저렇게
그냥 생으로 먹는 겁니다, 원래 미나리는.
에, 그지, 그지.
제철 미나리 한 입 먹어보는데요.
야, 확실히 아삭하면서 부드럽네요. 와, 향기가 너무 좋다. 봄의 향이 이거 코끝을 쫙 들어가지고 머리 한번 때리고 그대로 밑으로 쫙 들어가는.
다음은 미나리를 지하수물에 찰랑찰랑 씻어주면 맛의 전령사 미나리 출하 준비가 끝이 납니다. 봄을 닮은 싱그러움이 물씬 풍기죠.
아, 좋네요.
열심히 일했으니 맛볼 일만 남았습니다.
우와, 봄 미나리가 여러분 왔습니다. 미나리, 미나리 너무 좋아, 미나리.
미나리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아니, 그냥 제가 위에서 오늘 오전부터 수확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이 미나리를 이 새로운 별미를 좀 느낄 수 있다 해서 왔거든요.
네. 네.
바로 요거죠.
네, 맞아요. 미나리 삼겹살이 제일 좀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유명하고.
사실 요것만은 기다렸습니다. 예, 예. 왜 이 미나리랑 삼겹살이 이렇게 조화가 잘 맞는 거예요?
아무래도 돼지 기름에 미나리가 같이 구워지면서 그 기름에 먹는 맛도 있고요. 상추, 깻잎 이런 것보다 또 미나리 향에 같이 싸 먹는 맛이 좀 독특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
아, 이게 지금 이제 한 단.
네, 한 단이에요. 1kg.
요 그대로 놔두세요. 예, 제가 다 먹고 갈 거니까.
네.
일단은 정말 미나리도 굉장히 좋아하지만은 고기도 상당히 좋아합니다. 예. 일단 미나리 뭐 또 먹어야 되는데 뭐 별미 없어요? 뭐 다른 거?
삼겹살 드시기 전에 육회 익을 동안 육회 이거 같이 드셔보세요. 육회를 곁들여서.
한우 육회요.
오, 야, 요렇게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.
네, 이제 이게 미나리 철에만 좀 약간 독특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이게 아삭한 거랑 미나리 향이랑 같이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
와, 일단은 색감 보세요.
색깔이 예, 이뻐요.
아우.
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.
그대로 한 입 들어가겠습니다. 영롱한 육회와 초록초록 미나리의 맛은요?
아, 말해 뭐합니까? 아.
표정이 이야기를 해주네요.
맛있어요.
아, 절로 미소 짓게 만드는 맛이네.
<laughs>
네. 근데 이렇게 육회라는 원래 그 깔끔한 맛이 있거든요. 거기다 이게 미나리가 좀 더 들어가니까 뭔가 육회 맛이 좀 풍요로워지는 맛이네요. 향이 좋다, 근데 확실히.
미나리 향이랑 같이 또 잘 어울려요. 예.
육회 못지않은 맛, 노릇노릇 잘 익은 삼겹살은 미나리와의 최강 조합이죠.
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또 싸서 드시면 여기 위에 삼겹살 올려서 드세요. <laughs>
미나리와 함께 고기를 하나 이렇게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쌈장을 좀 올려서 갑시다.
뜨거우실 수 있으니까.
봄 음식의 절대 강자 미나리 삼겹살, 그 맛이 궁금하시죠?
아우.
이거거든요. 역시는 역시입니다. 확실히 이 삼겹살의 그 느끼함이랑 이 봄 미나리의 향긋함이 만나니까 이거야 말로 진짜 봄의 맛이다.
그렇지, 그렇지.
이어서 미나리의 특별한 맛을 공개합니다. 미나리를 먹기 좋게 잘라서 돼지기름 쓱쓱 구워 먹으면요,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미나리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여기 생맛을 좀 싫어하는 분들은 좀 살짝 익혀 먹으면 정말 기가 막히죠.
구워 먹으니까 그 향이 좀 더 진해지네요.
네, 좀 뭔가 맛이 또 달라요. 구워 드시는 거랑 생으로 드시는 거.
그렇지, 그렇지. 예.
정말 이 입맛이 떨어질 때 이 봄철 미나리 먹고 입맛을 한번 되새겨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봄 미나리 먹으러 많이 오세요.
오세요. <laughs>
나와 결혼해 줄래?
죄송해요, 결혼했어요. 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
겨우내 움츠렸던 기운을 향긋한 봄 미나리로 되찾아보시길 바랍니다. 미나리야, 고마워.